안녕하세요. AZTechnology 입니다. 이번 영상은 블렌더 그리즈 펜슬 두 번째 영상으로 전통적인 2D 애니메이션 뿐만 아니라 3D view에서 어떻게 2D 애니메이션을 표현할 수 있는지 설명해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동영상에서 만든 페파피그를 이용해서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영상을 아직 안 보셨다면 먼저 보고 오시길 추천드립니다. 애니메이션을 하기 전에 지금 출력 특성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오른쪽에서 Output Properties를 보면은 frame rate가 24fps이고 frame start는 1이고 frame end는 250입니다. Frame rate가 의미하는 것은 1초가 24개의 프레임으로 이루어진 걸 의미합니다. 만약 25로 바꾸면은 1초에 25프레임이 있고 총 250프레임이기 때문에 이 애니메이션은 10초짜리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애니메이션의 길이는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500으로 하면은 20초짜리 애니메이션이 되고 이 아래 보면은 스타트가 1이고 end가 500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이 end 값을 250으로 바꾸면은 이 오른쪽에 frame end 값이 같이 바뀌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마우스를 아래 두고 휠키를 조절하면은 이렇게 zoom in zoom out을 해서 현재 keyframe이 어디부터 어디까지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보면은 line, color, floor 이렇게 세 개가 나오는데요. 이것은 여기 그리즈 펜슬 object의 line, color, floor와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각각의 이 layer에 대해서 애니메이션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 프레임 1에는 이 세 개의 layer의 정보가 저장되어 있습니다. 먼저 프레임을 바꿔가면서 새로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1초에 해당하는 25프레임으로 이렇게 옮겨줍니다. 마우스로 옮겨줘도 되고 아니면 여기 오른쪽 아래에 current frame을 원하는 숫자를 입력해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지금 캔버스가 여기 top으로 되어 있는데요. Top에서 front로 바꿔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새로운 프레임에 대해서 line, color, floor를 다 그려주면은 새로운 그림이 있고 첫 번째 프레임에서 25프레임으로 옮겼을 때 해당되는 그림이 나타납니다. 매번 그림을 그려줘도 되는데 간단하게 아래에 이렇게 세 가지 layer를 마우스 드래그 클릭한 다음에 복제 단축키인 Shift D를 누른 다음에 이렇게 마우스를 움직여서 원하는 프레임에 놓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프레임에 놓으면은 여기 왼쪽에 보이는 것처럼 약간 초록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지금 첫 번째 프레임부터 이 25프레임까지 이렇게 선이 이어졌는데요. 이것은 각 프레임에 동일한 정보가 입력된 걸 의미합니다. 지금 1초 뒤에 이 페파의 움직임을 바꿔보겠습니다. 바꾸는 방법은 Draw mode, Sculpt mode, Edit mode 여러 가지가 있는데 먼저 Sculpt mode를 이용해서 바꿔보겠습니다. Sculpt mode를 선택한 다음에 여기 보면 grab 기능을 누르고 이렇게 움직여 줄 수가 있습니다. 되돌리기 단축키는 Ctrl Z입니다.
이 그랩 기능을 이용하면은 이 레이어의 정보를 다 바꿀 수 있는데요. 그 전에 이 오른쪽 Layers에서 이 플로어는 움직이지 않을 거기 때문에 여기 자물쇠 표시를 눌러서 이 영향을 받지 않게 해줍니다. 여기서 자물쇠 표시가 없으면은 이렇게 그랩 기능을 이용해서 바꿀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자물쇠 표시가 있는 바닥 같은 경우에는 그랩 기능을 적용하려고 해도 영향을 받지 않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컨트롤 Z를 눌러서 이 페파를 원래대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랩 기능을 이용할 때 이 원래의 이 라인과 컬러가 있던 캔버스와 일치해야 됩니다. 만약에 이 캔버스를 view로 바꾸거나 top으로 바꾸면은 이렇게 움직였을 때 해당 캔버스에 맞게 움직인 게 아니라 top으로 했기 때문에 그림이 이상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시 컨트롤 Z를 눌러서 취소를 하고 이 top을 프론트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동일하게 영향을 주기 위해서 숫자키 1을 눌러서 정면을 바라보도록 해줍니다. 그 다음에 그랩 기능을 이용해서 이렇게 움직여 줄 수 있는데요. 이 그랩 기능의 영향 범위를 바꾸기 위해서는 알파벳 F를 누르거나 여기 radius 값을 키운 다음에 움직이면은 더 많은 부분이 바뀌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모양이 이상한데요. 컨트롤 Z를 눌러서 다시 취소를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컨트롤 Z 기능 같은 경우에는 여기 Edit Preference에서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 시스템에서 Undo Steps가 기본이 아마 32로 되어 있을 텐데요. 256으로 바꾸면은 최대 256번까지 되돌리기 기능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1초 뒤에 페파의 손과 다리만 살짝 바꿔보겠습니다. F를 눌러서 영향 범위를 줄인 다음에 이렇게 살짝살짝 움직여 주겠습니다. 지금 자동으로 보시면은 뒤에 초록색이 보입니다. 이 초록색이 의미하는 것은 이전 키프레임에 어떤 모양이 있는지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1프레임으로 가면은 이렇게 약간 보라색이 보이는데요. 이 보라색이 의미하는 것은 다음 키프레임에 어떤 장면이 있는지를 의미합니다. 이 사이에 하나 더 추가해 보겠습니다. 추가하기 위해서는 다시 마우스 드래그를 해서 선택한 다음에 Shift D를 눌러서 이렇게 움직여 줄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 락 기능을 이용했기 때문에 아래 플로어는 선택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12프레임에서 다시 그랩 기능을 이용해서 이 페파의 손을 조금씩 움직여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12프레임 기준으로 그 전 키프레임은 초록색으로 표시가 되고 그 다음 키프레임은 이렇게 보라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이렇게 마우스 드래그해서 움직여 보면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페파의 손이 바뀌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초록색, 보라색으로 나오는 것을 이 블렌더 그리즈 펜슬의 onion skinning 시스템이라고 하는데요. 여기 오른쪽에 Object Data Properties에서 아래 보면은 onion skinning이 있습니다. 여기에 커스텀 컬러를 눌러서 이전 키프레임의 색깔을 원하는 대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keyframe의 색깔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keyframes before가 1이고 keyframes after가 1이어서 그 전에 있는 keyframe 하나만 보여주고 그 다음 keyframe도 하나만 보여줍니다. 이 숫자를 늘리면은 만약에 여러 개의 keyframe이 있을 때 더 많은 정보를 한 번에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일단은 이 손 모양은 삭제를 하고 다른 기능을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마우스 드래그를 선택한 다음에 Delete 키를 누르거나 알파벳 X를 누르면은 Delete 창이 나오고 Delete Keyframes를 선택해 줍니다. 지금 지워지지 않는 이 keyframe이 있는데요. 이것은 여기 Flow에서 lock을 해제하고 마우스 선택한 다음에 X를 눌러서 Delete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Edit mode를 이용해서 이 페파를 움직여 보겠습니다. Edit mode 상태에서 마우스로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때 드래그를 넓게 하면은 바닥까지 선택이 되는데요. 선택을 해제하기 위해서는 마우스 왼쪽 클릭을 다른 빈 공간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바닥은 이렇게 lock을 해주시고요. 다시 정면 단축키 1을 누른 다음에 아래 Flow를 lock했으면은 그 다음에 여기 Lines와 칼라를 마우스 드래그해서 선택한 다음에 Shift D를 누른 다음에 이렇게 뒤로 프레임을 옮겨줍니다. 그 다음에 이 해당되는 keyframe에 있을 때 Edit mode 상태에서 마우스를 드래그해서 이 페파를 선택해 줍니다. 그 다음에 이동 단축키 알파벳 G를 누르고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움직여 보면은 이전 keyframe 정보에 해당하는 이렇게 초록색으로 onion skinning이 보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Shift D를 눌러서 다시 이 keyframe을 뒤로 옮겨줍니다. 그리고 이 해당되는 프레임에서 다시 이동 단축키 G를 눌러서 이쪽으로 옮겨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keyframe을 가운데 뒀을 때 지금 현재 이 페파피그가 여기에 있고 이전 프레임에 해당되는 초록색이 보이고 그 다음 keyframe에 해당되는 보라색이 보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 플레이 버튼을 눌러보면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페파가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keyframe 사이사이에 이 페파의 위치를 바꿔주면서 전통적인 2D 애니메이션처럼 시간에 따라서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뒷부분에 대해서도 여기 keyframe을 전체 선택을 한 다음에 Shift D를 눌러서 복사를 해서도 뒤에까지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할 경우 앞에서 이 페파가 조금 변경됐을 때 뒤에도 전체 다 수정해야 되기 때문에 복잡해지는 문제가 있습니다. 한 번에 해결하기 위해서는 Ctrl Z를 눌러서 취소를 한 다음에 여기에 마우스를 두고 여기 오른쪽에 있는 Modifier Properties를 체크해 줍니다. 이 modifier는 이 오른쪽에 있는 object에 따라서 선택되는 게 다를 수 있는데요. 여기 그리즈 펜슬 같은 경우에는 Add Modifier를 누르면은 여기 Time Offset이라고 있습니다. Time Offset을 체크하고 Custom Range가 있습니다. 다른 것들은 그대로 두고 여기 Custom Range를 체크한 다음에 지금 1부터 48프레임에 해당되는 이 페파가 반복되게 만들기 위해서는 frame start는 1이고 frame end를 48로 선택해 줍니다. 지금 적용이 안 될 때가 있는데요. 이럴 때는 edit mode가 아니라 object mode로 갑니다. 그 다음에 스페이스를 눌러서 실행을 해보면은 이 페파피그가 반복적으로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을 해제하기 위해서는 여기 X 표시를 눌러서 modifier를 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실행했을 때 너무 빠르거나 너무 느리다고 생각될 때는 이렇게 전체 선택을 한 다음에 한쪽에 마우스를 둔 후 스케일 단축키 S를 눌러서 이렇게 keyframe의 위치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더 가깝게 만들면은 빠르게 애니메이션이 실행되고 스케일 단축키 S를 누른 다음에 이렇게 길게 만들면은 천천히 애니메이션이 실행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컴퓨터 애니메이션이다 보니까 이 keyframe 사이에 이 움직임을 자연스럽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원하는 곳에 이렇게 마우스를 둔 다음에 object mode가 아니라 draw mode로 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 라인이나 칼라 중에 먼저 라인을 선택하고 Draw Interpolate Sequence를 누르면은 이 사이사이에 1프레임마다 이쪽 keyframe과 이쪽 keyframe 사이의 변화를 이 컴퓨터가 자동으로 인식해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줍니다. 이때 이 1프레임마다 생겼기 때문에 너무 많거나 아니면은 이 간격을 조절하고 싶을 때는 여기 Interpolate Sequence를 체크한 다음에 스텝이 있습니다. 기본이 1스텝이어서 1프레임마다 모든 정보가 저장이 되는데요. 이 값을 바꿔주면은 여기 아래 keyframe이 생기는 것처럼 간격을 원하는 대로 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스텝을 12 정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실행을 해보면은 라인에 해당되는 layer가 12프레임마다 이쪽 keyframe과 이쪽 keyframe 사이에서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칼라 부분이 안 바뀌고 있는데요. 칼라 부분도 맞춰주기 위해서는 칼라 layer를 선택한 다음에 Draw Interpolate Sequence를 다시 체크해 줍니다. 지금 이렇게 마우스를 드래그해서 움직여 보면은 이쪽 keyframe과 이쪽 keyframe 사이에 페파피그의 변화를 지정해준 12프레임마다 보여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keyframe과 뒤에 있는 keyframe 사이에도 동일하게 페파의 변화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Draw Interpolate Sequence를 체크해주고 이번에 라인을 체크한 다음에 똑같이 Draw Interpolate Sequence를 체크해줍니다. 그러면 프레임 1에 두고 스페이스를 눌러서 실행을 해보면은 페파가 이렇게 시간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 페파피그의 움직임을 3D view에서 움직이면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지금 이 정면에서만 애니메이션을 줬기 때문에 이렇게 3D view로 옮겨보면은 front canvas에서만 이 페파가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블렌더에서는 3D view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3D view 안에서 2D 애니메이션도 3D로 움직이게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뒤로 프레임을 둔 다음에 이렇게 마우스 드래그를 해서 이 페파를 선택해 줍니다. 그 다음에 Shift D를 누르고 이렇게 뒤쪽으로 옮겨 주겠습니다. 해당되는 프레임에 있을 때 draw가 아니라 Edit mode로 가줍니다. 그 다음에 알파벳 A를 눌러서 전체 선택을 한 다음에 이동 단축키 G를 누르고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뒤로 움직이기 위해서는 Y를 누른 다음에 Y축에 해당되는 방향으로만 움직이도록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다시 이렇게 선택을 해서 Shift D를 누르고 뒤쪽으로 움직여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이동 단축키 G를 누르고 이번엔 Z를 눌러서 위로 움직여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동 단축키 G, X를 눌러서 이번에는 살짝 옆으로도 움직여 주겠습니다. 이 3D view 상태에서 이렇게 마우스를 움직여 보면은 첫 번째부터 여기까지는 이렇게 2D 애니메이션이 되다가 뒤로 움직였을 때는 입체감 있게 페파가 뒤로 갔다가 위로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사이사이에도 이 interpolate 기능을 이용해서 페파의 움직임을 조금 더 표현해 보겠습니다. 스페이스를 눌러서 실행을 해보면은 페파피그가 뒤로도 가고 위로도 갔다 내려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뒤에 250프레임까지 이 페파피그를 움직여보고 keyframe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그 전에 이 keyframe 사이에서 쉽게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키보드 아래에 있는 방향키 왼쪽 오른쪽을 누르면은 keyframe이 1프레임씩 움직일 수 있고, 화살표 방향키 위 아래를 누르면은 바로바로 다음 keyframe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 페파의 움직임은 고정한 채 표정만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keyframe을 약 200프레임으로 움직인 후 정면 단축키 숫자키 1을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에 있는 keyframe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선택한 다음에 Shift D를 누른 채 200프레임에 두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draw mode가 아니라 Edit mode로 갑니다. Edit mode에서 이렇게 머리 부분만 선택을 하고 이동 단축키 G를 눌러서 이렇게 움직여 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선택된 이 지점만 움직이기 때문에 아래에 있는 부분과 뭔가 smooth하게 연결되지가 않습니다. 이 얼굴을 움직였을 때 아랫부분도 같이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는 여기 위에 있는 Proportional Editing을 체크해 줍니다. 그 다음에 이동 단축키 G를 누르면은 이렇게 동그라미가 하나 보이는데요. 마우스 휠키를 조절해서 이 영향 범위를 바꿀 수 있습니다. 만약에 영향 범위를 이렇게 크게 하면은 이 선택된 노란색 부분뿐만 아니라 아래에 있는 다리 부분까지 같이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우스 휠키를 조절해서 이 Proportional Editing 영향 범위를 조금만 두면은 아래 부분까지는 영향이 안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정도로 움직인 다음에 마우스 왼쪽 클릭을 해서 이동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앞에 프레임은 이렇게 초록색으로 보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우스를 움직여서 보면은 이 165프레임까지는 이런 모양이었다가 여기 200프레임이 되는 순간 이렇게 한 번에 바뀝니다. 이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가운데에 둔 후 Draw 모드로 간 다음에 Draw Interpolate Sequence를 체크해주고 이 스텝을 원하는 대로 바꿀 수 있는데요. 스텝을 1로 하면은 너무 많은 프레임이 설정되기 때문에 적당하게 스텝을 조절해 줍니다. 그리고 이 칼라에 대해서도 선택을 한 후 Draw Interpolate Sequence를 체크해 줍니다. 이 방금 전에 라인에 대해서 이 스텝이 10개였기 때문에 칼라도 동일하게 스텝을 10개로 바꿔줬습니다. 스페이스를 눌러서 실행해 보면은 이렇게 페파의 움직임이 바뀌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 페파가 이 front view 뿐만 아니라 이 뒤쪽으로도 움직이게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이 keyframe은 최종 프레임인 250프레임으로 옮겨줍니다. 그 다음에 이 200프레임에 있는 keyframe을 마우스 드래그해서 선택한 다음에 복제 단축키인 Shift D를 눌러서 250프레임으로 옮겨줍니다. 그 다음에 이 Edit mode 상태에서 페파를 전부 선택한 다음에 이동 단축키 G, Y를 눌러서 이렇게 뒤로 움직여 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전 keyframe에 해당되는 페파의 위치가 보이고 이 250프레임에 있을 때 페파의 위치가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동 단축키 G, X를 눌러서 이 대각선 옆으로도 움직여 주겠습니다. 그리고 200과 250 프레임 사이에 페파의 움직임을 보여주기 위해서 Draw 모드로 간 다음에 Draw Interpolate Sequence를 체크해 줍니다. 그리고 이 스텝을 조절해 주면은 페파의 움직임이 어떻게 표현되는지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일하게 칼라를 선택하고 Draw Interpolate Sequence를 체크해 줍니다. 그리고 200프레임에 두고 스페이스를 눌러서 실행을 해보면은 페파가 이렇게 뒤로 움직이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만든 이 페파피그를 동영상으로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최종 렌더링 되는 이미지는 여기 오른쪽에 있는 Viewport Shading을 Rendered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카메라 표시를 누르거나 숫자키 0을 누르거나 아니면 여기 View에서 카메라 Active Camera를 체크하면은 최종 렌더링 되는 이 결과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프레임 1에 두고 스페이스를 눌러서 실행을 해보면은 이런 화면이 최종적으로 렌더링 돼서 동영상으로 만들어집니다. 카메라의 위치나 각도를 바꿔주기 위해서는 알파벳 N을 누르거나 여기에 마우스를 둔 후 View를 체크하고 Lock Camera to View를 체크해 줍니다. 그 다음에 마우스 휠키를 이용해서 이렇게 카메라의 위치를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Camera to View 상태가 체크되어 있을 때 마우스 휠키를 조절해서 이 zoom in zoom out도 바꿔줄 수 있습니다. 최종 렌더링 되는 카메라 위치를 잡았으면은 Camera to View를 체크 해제해 줍니다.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Output Properties에서 이 XY Resolution과 Frame Start, End, 그리고 Frame Rate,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아웃풋 폴더의 위치를 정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체크하고 여기에 Accept를 하면 되는데요. 새로운 폴더를 만들고 싶으면은 여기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폴더를 만들어주고 Accept를 체크해 줍니다. 그리고 동영상을 만들어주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각 프레임을 이렇게 PNG나 JPG 상태로 이미지 시퀀스로 만들어 준 다음에 나중에 동영상으로 만들어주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처음부터 파일 포맷을 비디오 상태로 한 다음에 바로 동영상으로 만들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렌더링이 오래 걸릴 경우에는 중간에 컴퓨터가 멈출 수도 있고 다음 렌더링을 이어가기 위해서 PNG나 JPG 이미지 시퀀스로 해주는 게 좋지만 이렇게 간단한 영상 같은 경우에는 바로 비디오로 렌더링을 해줄 수 있습니다. 이 컨테이너는 기본으로 많이 사용하는 MPEG-4를 체크해 주겠습니다. 최종 렌더링 하기 전에 여기 보이는 큐브는 다시 없애주겠습니다. 이 큐브를 안 보이게 하기 위해서는 Draw Object Mode를 선택한 다음에 이 큐브를 누르고 Delete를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다시 Control Z를 한 다음에 이 오른쪽에 outliner 창에서 여기 보면은 Disable in Renders가 있습니다. 이것을 체크를 해제하면은 이 viewport 상에서는 보이지만 실제 렌더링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동영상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렌더링 할 때 꽤 많은 시간이 들어가기 때문에 먼저 Render, Render Image를 눌러서 이렇게 이미지 상태로 프레임 하나 렌더링 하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미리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0.46초에 이 프레임 하나가 렌더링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총 250 프레임이기 때문에 렌더링 이미지 하나에 걸리는 시간과 프레임을 계산해서 동영상 만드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미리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 렌더링된 이미지는 Image Save As를 눌러서 그림 파일로 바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이 렌더링된 창은 X를 눌러서 끈 다음에, 그리고 최종 동영상을 만들기 전에 이 카메라도 이 keyframe에 따라서 움직여서 이 2D 애니메이션이 실행되면서 3D 화면도 바뀌도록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 카메라를 선택하고 여기 왼쪽에 Edit Type을 Timeline으로 바꿔줍니다. 이 카메라의 keyframe을 잡아주기 위해서 여기 오른쪽에 Hide in Viewport를 체크를 해제해서 카메라가 보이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이 프레임 1에 대해서 카메라의 위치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알파벳 I를 눌러서 Location Rotation에 대한 정보를 이 keyframe 1에 대해 입력해 줍니다. 그 다음에 다시 여기 Lock Camera to View를 체크해주고 250프레임으로 움직인 다음에 이렇게 화면을 약간 움직여 주겠습니다. Zoom in, zoom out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알파벳 I를 누른 다음에 이 Available을 체크해 줍니다. 그리고 프레임 1에 두고 스페이스를 눌러보면은 이렇게 페파피그도 움직이고 있지만 카메라도 바뀌면서 이 3D view 화면에서 2D 애니메이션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카메라의 움직임을 보면은 처음에는 천천히 움직이다가 중간에 약간 속도가 빨라졌다가 다시 천천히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기본적으로 블렌더에서 이 두 keyframe 사이에 interpolation 방법이 다르기 때문인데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interpolation mode를 보면은 기본이 Bezier curve로 되어 있습니다. 이 커브를 linear로 바꾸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동일한 속도로 카메라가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렌더링 된 이미지는 여기 보이는데 카메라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여기 모서리 부분에 마우스를 두면 이렇게 십자가 표시가 납니다. 이때 마우스 왼쪽 클릭 후 당겨주시면은 동일한 화면이 두 개가 나옵니다. 이때 하나는 이 rendered view가 아니라 여기 solid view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이 view에서 Camera to View를 체크 해제해 줍니다. 그리고 단축키 알파벳 N을 눌러서 이 창에서 나온 다음에 마우스 휠키를 눌러서 움직여 보면은 3D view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 왼쪽은 최종 렌더링 되는 카메라의 이미지고요. 이 오른쪽은 3D 화면상에서 어떻게 카메라가 움직이고 페파피그가 움직이는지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최종 렌더링 할 준비가 끝났는데요. 이 상태에서 render, render animation을 체크해 주면은 프레임 1부터 250까지 렌더링이 되면서 동영상을 블렌더에서 만들 수 있습니다. 렌더링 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컴퓨터에 따라서 꽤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렌더링이 끝나면은 최종 프레임이 나오고 이렇게 화면이 멈춥니다. 이 창을 닫아주고 최종적으로 만들어진 동영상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동영상을 확인해 보면은 이렇게 3D 화면도 바뀌고 2D 애니메이션이 움직이는 블렌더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까지 해서 블렌더 그리즈 펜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창이 두 개 있을 때 다시 하나로 합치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하나로 합치기 위해서는 마우스를 여기 사이에 두면은 이렇게 화살표 표시가 나옵니다. 이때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 후 Join Areas를 선택한 다음에 마우스를 이쪽, 이쪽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데요. 합치고 싶은 방향으로 마우스를 두는 왼쪽 클릭하면은 이렇게 창을 합칠 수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